어딘지 익숙해 보이는 재료들. 저녁 메뉴는 된장찌개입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덕순이를 위해서 맛있게 되거라. Not bad. 이야, 바로 그거야, 그거.
묵을수록 깊어지는 된장의 맛까지는 아직 잘 모르지만 만들기 쉽고 맛있어서 된장찌개를 즐겨 해먹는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진짜 true 된장이 되려면은 김치가 있어야죠, 그렇죠? 아이고, 한번 먹어봅시다요.
이제 김치 없는 밥상은 허전할 정도라는데요.
그냥 내가 먹고.
한국 생활 8년 차, 식성만큼은 한국 사람 다 된 것 같죠?
김치 같은 거는 뭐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네.
직접 뭐 담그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에요, 이거는 그 아주머니가 담가서 저한테 고맙다고 주신 거예요. 어촌을 다니면서 어머님들이 좀 더 챙겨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렇게 좀 담아주고, 저는 감사하게 이렇게 먹고 있고요. 어르신들이 그래도 정이 많아서 언제나 좀 챙겨주려고 해요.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한국에 더 남아있고 싶고 한국을 떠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
한국의 정이 좋아 오래 머무르고 싶다는 앤더슨.